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축구 클럽을 가리기 위한 2023 하나원큐 FA컵 결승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포항 스틸러스와 전북현대의 맞대결, 스틸야드 현장에서 박찬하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립니다.
정몽규 회장을 비롯해서 맨 마지막에는 정말 반가운 인물이 이 FA컵 결승 장소인 포항 스틸야드를 찾았습니다.
<laughs> 네, 클린스만 대한민국 A 대표팀 감독도 함께 선수들을 독려해주면서 악수를 나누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경기장에서 좀 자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10년 만에 우승에 도전하는 포항의 베스트 11입니다. 황인재 골키퍼, 그랜트 박승욱, 하창래, 신광훈, 김종우, 고영준, 한찬희. 자, 그리고 10년 전 선제골의 주인공 김인성 선수 함께. 자, 이제 제카 김승대 선수가 주장 완장을 차고 선수들을 이끌고 이제 오늘 경기에 나서겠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전북의 베스트 11입니다. 김정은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정태욱, 박진섭, 김진수, 캡틴 홍정호, 정우재, 한교원, 백승호, 맹성웅, 구스타보와 함께 송민규 선수로 출발하는 원정팀 전북현대입니다.
부상으로 빠져나간 선수들의 공백이 정말 크고요. 그래서 제주와의 FA컵 4강에서 승부차기까지 갔는데 오늘 변화를 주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왼쪽에서 공격을 이어가는 포항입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왔어요.
아, 넘어가요!
헤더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고영준이에요.
고영준.
자, 왼쪽에서 잘 넘어온 공을 제카를 지나서 고영준의 머리에 정확하게 왔어요.
네,
올해가 이제 포항 스틸러스가 창단된 지 50년 되는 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 시즌 전부터 타이틀 하나는 그래도 가져오겠다.
네.
네, 그런 약속을 시즌 초반부터 했죠.
그리고 다시 중앙에서 송민규 굴절되면서 박스 안쪽 슛!
중거리 가요. 뒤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골대 한교원입니다.
아! 한교원 골대.
자, 다시 박스 안쪽 경쟁이 이어지고 있고 슈팅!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야! 굴절이 되면서 한교원 선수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왔어요.
네.
아, 전북현대가 <laughs> 초반에 몇 차례 기회들을 잡아가고 있는데요.
송민규 슈팅부터 시작이 됐고요.
네, 지금 한교원 선수의 위치가 너무 좋았거든요.
네.
자, 황인재 골키퍼를 이제 비껴서 찬다는 게 황인재 골키퍼 약간 맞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요.
네. 이후에는 맹성웅 선수의 슈팅까지 오른쪽 그물을 때렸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오, 이거는 네, 역시 황인재 골키퍼가 놀라운 순발력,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줬습니다.
오, 슈퍼 세이브입니다. 황인재. 자, 황인재 골키퍼가 한교원에게 한 차례 좌절을 안겼습니다. 페트레스쿠 감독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승호 선수가 최근에 큰 감각이 좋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아시안게임 무대를 아주 뜨겁게 달궜던 백승호의 킥 능력이었고요. 이제 전북의 프리킥으로 이어집니다. 백승호와 김진수가 서 있습니다.
프리킥 백승호 골키퍼 펀칭 황인재, 이번에도 황인재가 막아냅니다.
아, 옆에! 오! 황인재 골키퍼가 이제 백승호 선수가 찰 것이라는 거, 그리고 백승호 선수가 킥을 하면은 예, 어느 쪽으로 선택을 할지 어느 정도 예상을 잘했네요.
구석을 향한 킥이었는데 몸을 날리면서 막아냈던 황인재 골키퍼입니다.
벽을 넘기기보다는 이제 벽을 완전히 돌려서 황인재 골키퍼의 왼쪽 구석을 노려봤어요. 로테이션을 돌릴 수 있는 여유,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봤을 때는 초반에 발걸음이 약간 더 가벼운 쪽은 아무래도 원정팀의 가능성이 크죠.
네, 뒷공간 찔러줬습니다. 살려내는 구스타보 왼발로 낮게 크로스 슈팅 막았어요.
오, 가운데!
다시 한번 세컨 볼 송민규 골
와, 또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오, 이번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자, 결국 골문을 열어젖히는 전북현대 1대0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자, 송민규 선수의 선취골, 그리고 그 이전에 황인재 골키퍼가 다시 한번 완벽한 세이브를 하는가 싶었는데 세컨드볼의 기회를 전북이 안 놓칩니다.
네.
오늘 이제 전반의 전략대로 위에서부터 적극적으로 시도하려는 결과가 주요했어요.
네. 구스타보의 크로스, 이 오른발은 막혔지만 이후에 왼발 슈팅, 수비 맞고 골대 맞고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컨드볼이 이제 왔던 이 송민규 선수의 두 번째 반응도 좋았고요. 그리고 일단 차는 코스 자체가 황인재 골키퍼를 이제 두 번째 킥 상황에서는 황인재 골키퍼를 완전히 이제 비껴나가는 킥을 시도했죠.
네. 자, 끝까지 좀 최선을 다해봤던 포항의 수비진이지만 결국은 골라인을 통과했습니다. 자, celebration을 좀 아끼는 듯한 모습의 송민규 선수고요. 구스타보의 태클까지 상당히 위협적이었습니다. 다시 왼쪽에서 볼 지켜내고 있는 백승호. 경합 치열합니다.
자, 양발 드리블로.
제쳐냈고요. 백승호 가운데로 박진섭 찔러줬습니다.
자, 잘 들어갔어요.
잡아넣고 빨리, 하지만 정면입니다. 한교원. 백승호 선수의 개인기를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경합 과정에서 박승욱 선수의 1대1 수비 따돌리고, 그리고 이제 도움 주러 오는 선수를 또 화려한 발재간으로 발기술로 벗어났어요.
네. 네.
정중앙에 배치가 됐었는데 전북현대에서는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뛰죠.
네. 그렇죠. 그 역할은 전북에서는 박진섭이 해주고 있고요. 자, 왼쪽에서 공격을 이어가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제카에게 돌아서면서 제카 짧게 내고 슛!
아, 밀어주고, 오!
왼쪽입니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그랜트 선수가 중요한 경기에서 골을 자주 터뜨리죠.
그렇죠. 리그에서도 4골이나 맛봤던 그랜트고요. 포항의 코너킥 올려줬습니다.
오, 와!
말씀해주신 그랜트가 등장했는데요.
막았어요.
슈퍼세이브 김정훈입니다.
점프 뛰면서 이제 날아오를 때 보면은 정말 슈퍼맨이 날아가는 것처럼 네, 그렇게 솟아올라서 타점 높은 헤더 보여주는데 김정호 골키퍼 제대로 지키고 있었네요.
네. 네. 이 차기 시즌 ACL과 관련해서도 이 FA컵 두 팀 모두 놓칠 수 없는 결승전입니다.
그렇죠.
자, 왼쪽에서 공격 이어가는 포항. 다시 동점을 노려보는데요. 낮게 깔아쳐줬습니다.
아, 흘렀어요.
골자도 박스 쪽, 박스 쪽, 슛!
오!
골!
동점!
한찬희의 동점골! 포항이 1대1 균형을 맞추면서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자, 포항 스틸러스도 이제 쉽게 물러나지 않습니다. 네, 왼쪽 사이드에서 계속 공격적인 이제 움직임을 보였었던 포항이잖아요.
네. 네.
네, 이번에도 왼쪽에서부터 시작된 공격, 안으로 오는 땅볼 크로스, 한찬희의 마무리였습니다.
보시죠. 왼쪽 측면을 공략하기 시작했던 포항이고요. 자, 여기서 정태웅 맞고 굴절된 볼 오른발로 가볍게 밀어넣었던 한찬희 선수입니다.
김인성 선수 찌르고 이제 고영준 선수가 크로스, 여기서 잘 흘렸어요.
아, 네. 김승대가 흘려줬고요.
네, 김승대 선수가 마치 뒤통수에 눈이 달려있는 것처럼 잘 흘렸고요.
아, 절묘합니다.
한찬희 선수는 이번 시즌에 전북과 리그 맞대결에서도 골을 기록한 적이 있었죠.
네. 자, 한찬희 선수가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면밀하게 지켜보면서 이제 변화를 주더라도 어느 타이밍에 주게 될지, 그리고 양팀 벤치에서는 아마도 이 경기가 더 길게 갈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어요.
네. 박스 안쪽 짧은 패스로 주고받았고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정우재 태클로 저지했고요.
아, 오른발, 아, 오른발에 들렸어요.
박승호 내줬고 오른발 높게 떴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에서 무슨 이벤트가 발생을 했으니까요. 네, 이 공이 오히려 포항 선수 맞고 나가면서 멀리 걷어내기가 안 됐고요.
네.
정우재 선수와 이제 신광훈 선수가 정우재 선수 쪽에 나가는 태클이었는데요.
오, 네. 볼을 백힐로 내줬던 정우재 선수가 이후에 걸려 넘어졌습니다. 자, 미디어데이에 참석한 이 베테랑 최철훈 선수가 벤치에 있긴 한데 일단 이동준 주심이 on-field review에 들어가겠다는 제스처를 보였습니다.
아, 이거는 네, 이거는 한번 볼 필요는 있어요.
네.
신광훈 선수가 태클 들어가는 오른다리가 아니라 왼다리 쪽에 걸렸거든요.
네.
자, 이걸 찍었어요. 네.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네, 지금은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상황을 맞바꾸는 게 다리 쪽에 접촉이 일어났던 장면이라서요.
네. 페널티킥으로 골을 만들었던 포항전 구스타보였습니다.
네, 최근에 구스타보 페널티 잘 차죠.
상대는 황인재 골키퍼. 구스타보 대 황인재 페널티킥 골!
야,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구스타보 2대1로 앞서가는 전북입니다.
네, 최근에 구스타보 선수가 이제 페널티를 정말 깔끔하게 적중시키고 있습니다.
네. 일주일 만에 다시 만난 포항을 상대로 또 한 번의 페널티킥 골 2대1로 앞서가는 구스타보의 전북입니다.
포항은 안 내줘도 될 페널티를 하나 내준 셈이고, 전북은 역시 공격적으로 경기를 하면은 왜 유리한지가 이 페널티 상황에서도 잘 드러났어요.
네. 네. 자, 완벽히 속였습니다. 정확하게 방향을 설정했던 구스타보의 추가골. 자, 페널티킥을 얻어냈던 정우재 선수, 그리고 이후에 구스타보가 성공해냈습니다.
네, 구스타보 선수가 최근에 이제 포항과의 맞대결도 페널티골, 그리고 대구전도 페널티골 성공시키고 지난 강원전 30라운드도 그렇고요.
네. 원터치를 내려주는 맹성웅.
자, 맹성웅 선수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가 시작이 되면서부터 다시 전력에 본격적으로 가세가 됐어요.
네, 한교원의 헤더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오른발 슛! 맹성웅의 슛이 전달이 됐습니다.
다시 갑니다.
송민규 박스 안에서 다시 백승호!
중거리, 오!
골키퍼 황인재가 잡아냈습니다. 김인성 선수가 벤치로 물러나고 홍윤상을 투입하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김인성 선수도 오늘은 좀 이른 교체가 이루어지네요.
네. 자, 다시 오른발로 붙여줬습니다.
오, 뒤에!
가운데요. 뒤쪽에서 홍윤상! 오!
와! 선방이에요!
자, 결국은 막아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슈팅을 좀 시도해봤던 홍윤상 선수고요. 구스타보의 태클. 자, 앞선 상황. 여기서 오른발 때려봤던 홍윤상인데요.
아, 여기서 오히려 김종호 골키퍼 맞았나 싶었는데 오히려 동료 선수 맞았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자, 아쉬워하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다시 짧게 등지면서 돌아섭니다. 심상민. 자, 교체 투입된 두 선수가 왼쪽 측면에 배치되어 있는 포항이고요.
자, 이제 정발을 쓸 수 있는 심상민 선수가 왼쪽에 배치됐어요.
잡아놓고 고영준, 고영준, 세컨 볼, 세컨 볼.
굴절! 오! 저 갑니다, 갑니다!
저 다시 한번 흘러나갑니다. 홍윤상 가운데로 전달합니다. 꺾어놓고 네, 김종우 선수인데요.
아, 이거 흘렀는데, 오.
네. 아, 위협적인 슈팅이 한 차례 고영준으로부터 터졌는데 수비 막아줬던 굴절 대본 난해한 볼을 김정훈이 잘 막아냈습니다.
자, 김종훈 골키퍼 오늘 뒷문을 확실히 책임지고 있고요. 각도가 중앙 쪽이라서요.
백승호의 오른발, 김진수의 왼발.
네, 이거 과감하게 한번 때려볼 수도 있습니다.
예, 2대1로 앞서 있는 전북의 프리킥 짧게 내줬고요. 김진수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자, 거리가 역시 있어서 변칙적인 이제 프리킥을 처리해봤죠.
네, 다시 왼쪽 홍윤상 짧게 좁은 공간에서 주고받고 있습니다. 한찬희가 찔러줬고요.
잘 들어가고 있어요.
심상민 왼발 크로스 반대편으로 갑니다. 자, 측면에서 오랜만에 등장하는 김승대 선수입니다. 짧게 내려줬고요. 접고 들어옵니다. 왼발 골키퍼 펀치.
자, 왼발 가는데, 오!
자, 날카로운 슈팅을 막아냈고요. 심상민 반대편 올려줬지만 헤더에 걸렸습니다.
다시 가요.
다시 경합 과정 백승호가 걷어냅니다. 원터치로 전달하는 한찬희고요. 가운데서 김종우가 올라갑니다. 자, 박스 찔러줬어요.
가운데, 가운데, 오!
홍윤상, 홍윤상의 cutback 하지만 막아냅니다. 박스 안에서 경합 이어집니다. 가슴 트래핑 왼발!
와, 와!
와, 원더골!
제카!
제카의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포항이 다시 한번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자, 포항의 반격. 오늘 전반에도 선취골 허용하고 따라갔고요.
네.
후반에도 먼저 전북에게 골을 내줬지만 쫓아가는 힘이 있어요.
아, 저력을 발휘합니다. 10년 만에 우승컵을 원하는 포항 스틸러스 제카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헌신적으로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고 활동량이 많았었는데요. 자,
자, 홍윤상 선수가 들어가서 보여줄 수 있는 거는 역시 사이사이로 들어가는 페널티 에어리어 끝선을 타고 움직일 수 있는 날카로움인데요.
네. 예.
자, 여기서 와,
아, 고영준 선수의 가슴 트래핑을 통한 패스가 됐고, 여기서 환상적인 발리슛. 아, 동점골을 작렬시킨 제카입니다.
자, 제카 선수 정말 부지런하게 네, 성실하게 움직인 보답을 이 골로 네, 좋은 선물로 되돌려봤네요.
네, 10년 만에 FA컵 결승전 리매치. 오늘 경기 정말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흥미진진한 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데 전북이 그 타이밍마다 오히려 맞서서 한번 맞대결을 펴기보다는 좀 지키는 선택을 했잖아요.
네. 네. 경기 그대로 진행됩니다. 자, 지금도 포항이 몰아붙이는데 오른쪽에 움직임도 있고요. 박스 안쪽 이호재가 있습니다. 가운데로 돌아서면서 김종우!
오, 잘 돌았어요. 와! 이게 누군가요?
역전골!
이게 누군가요?
김종우의 역전골이 터졌습니다.
자,
포항이, 이제는 포항이 앞서갑니다.
오, 드디어 바라고 바랐던 김종우 선수의 골입니다.
아, 김종우의 포항에서의 데뷔골이 터졌습니다.
자, 김종우 선수 포항 와서 지금 미드필더로 뛰고 있는데 이번 시즌 부상도 있었고 그리고 적응이 더딘 거 아니냐?
네.
네, 이런 눈총 좀 받았잖아요.
네.
네, 김종우 선수 역시도 이 결승전에서 아주 중요한 무대에서 네, 본인의 포항에서의 첫 골, 귀중한 순간에 터지네요.
네. 포항이 다시 자신들의 컬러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야, 김종우 선수 지금 컨트롤해서 이제 돌아서 왼발 때리는 장면 보면은 김종우 선수가 이제 국내 무대 K리그에서 보였을 때 김종우 선수 본인의 어떤 이름을 팬들에게 각인시켰던 그 장면 그대로 김종우 하이라이트에 꼽힐 만한 장면입니다.
네. 네. 아, 엄청난 피니시였습니다. 돌아서는 동작도 부드러웠고 이 왼발 피니시 절묘했습니다.
자, 이 장면은 정말 김종우 선수 하이라이트에 꼭 삽입시켜야 돼요.
아, 네. 오른발 크로스. 헤딩 경합 하창래가 밀어냈습니다.
자, 일단 앞에서 같이 싸워줘야 됩니다.
네, 박진섭이 다시 경합을 붙여주는데요. 그랜트 헤더.
아, 잡고, 오, 흔들어요.
보아텡 잡아놓고 속였습니다. 다시 한번 주고 찼습니다. 뒤쪽에서 박진섭 크로스바를 넘어갑니다.
와, 네. 위력이 있는 슛이었습니다.
네, 왼쪽에서 김진수 얼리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아, 먼 쪽으로 가요?
자, 헤딩 닿지 않았고요. 백승호의 cutback 돌아서면서 슛 넘어갔어요.
중앙에, 와, 송민규.
크로스바를 넘기는 송민규입니다. 자, 프리킥 김종우가 왼쪽으로 홍윤상을 선택합니다. 교체 투입된 홍윤상. 아, 노룩 패스. 다시 측면을 꺾어줬고요. 고영준의 백힐. 보아텡. 아, 심상민 뽑아냈어요.
오, 왼쪽에, 오, 가운데 가요, 가운데 가요.
자, 홍윤상! 홍윤상! 홍윤상!
와, 와, 홍윤상!
홍윤상의 추가골! 포항이 10년 만에 FA컵 우승컵을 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포항의 게임 체인저, 바로 포항이 길러낸 포항의 아들 홍윤상입니다.
홍윤상이 결정지었습니다. 이제는 4대2.
네, 게임 체인저라는 <laughs> 말씀을 제가 여러 차례 드리고 있는데 와, 기가 막힌 오른발 감아차기네요.
아, 네. 게임 체인저의 지금 이 오른발 슛. 아, 거의 뭐 필살기였습니다. <laughs> 네.
와, 정말 멋진 슛이에요.
정말 정확하게 잘 감아찼고요. 이 골망 위쪽 상단을 때리고 들어갔습니다.
자, 홍여 선수가 차기 전에 골키퍼 위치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마지막 찰 때는 공만 보고 네, 아주 멋지게 감았습니다.
오. 네. 아, 김기동 감독이 흡족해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투입한 선수들이 후반전에 제 몫을 톡톡히 해주고 있습니다.
마치 이 결승전 무대를 위해서 그동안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의 골을 좀 아꼈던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네. 아, 문선민 선수가 마지막 파울을 범했고, 네, 이후에 좀 감정이 섞이고 있습니다.
오, 여기서 지금 네. 오, 지금 이럴 필요는 없는데요.
네, 이제 4대2의 스코어가 됐고 두 팀 선수들이 모두 이제 흥분한 상태인데 특히나 이 전북 선수들도 네, 파울을 범한 이후에 문선민 선수가 일단 경고를 받았고요.
언쟁하고 이러기보다는
네,
빨리 이 분위기를 차갑게 만들 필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역전골의 주인공 김종우 오른발 슛!
야, 바로 갔어요.
골키퍼 김종훈이 막아냈습니다. 올려줬습니다. 굴절됐고요. 골키퍼 김종훈이 잡아냈습니다. 자, 경기 끝납니다. 2023 하나원큐 FA컵 챔피언, 10년 만에 챔피언이 돌아옵니다. 포항 스틸러스가 우승합니다.
자, 포항 스틸러스 FA컵 5번째 왕좌에 오르는 순간입니다.
디펜딩 챔피언 전북을 꺾고 4대2의 스코어, 스틸야드에서 우승을 완성하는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그러면서 이번 시즌 전북을 만나서 단 한 번도 지지 않고 이 중요한 순간에도 전북을 꺾고 FA컵 정상에 올라가네요.
네, 자, 그리고 창단 50주년을 맞아서 의미 있는 족적을 남기게 된 포항 스틸러스인데요. FA컵 우승컵을 들어 올리는 시즌으로 마무리 짓게 됐습니다.